자, 20, 아, 미안해요. 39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문제는 원래 무관한 문장을 찾기에 대한 문제였고 출제 포인트는 문장의 이제 순서 넣기, 어법, 서술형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해주고 the positive effect of perceiving time to go fast, 긍정적인 효과, 인식하는 것에 시간이 to go fast, 빠르게, 더 빠르게 지나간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에 대한 효과다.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고 생각하는 거 생각하면 거기에 이점이 있다는 뜻이겠지. 이해됐어? 주제야. 뒤에 볼게. In an experiment. 한 실험에서 when people were asked, 사람들이 요청받았을 때 to count to 3 minutes in their heads, 3분을 세달라고 그들의 머릿속에서. 해석되지? 전치사구 가로치고 when부터 접속 부사절 가로치는 거고 사람들이 요청 받은 거니까 우리 수동태를 조심해야 되는데 수동 표현에서 자, be동사 다음에 얘가 보어잖아. asked가 보어인데 과거 분사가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 오형식의 과거 분사는 여전히 동사의 속성이 남아 뒤에 보어를 받아줘. ask가 오형식에서 ask 목적어 to부정사 외워놨어야 그 아, 보어가 지금 뒤에 오고 있구나. 그래서 요청받았다 세도록, 3분을 그들의 머릿속으로 세도록 요청받았을 때 25살짜리들은, 간단한 거 보고 갈게. 하이픈과 하이픈 가운데는 단수만 쓰는 게 원칙이지 복수 쓰면 안 돼. 밑에 나와 있지, 그지? 그런데 old 하면은 뭐냐면은 이 old가 뭐냐면은 뒤에 거 선생님 근데 왜 뒤에는 복수를 썼나요? 이게 명사거든. old한 사람들이야. 25살짜리의 사람들을 나타내지. 걔네들이 quite accurate, 꽤 정확했다. 해석됐어? 어, 25살짜리 애들은 정확했어. 단어 문제 조심합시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거지. 65살짜리 아이들은, 미안해, 65살짜리의 나 늙은이들은 went over, 넘어가게 되었다. On average, 평균적으로 40초까지 넘어가게 되었다. 생각해봐. 그러면은 3분을 세라 했더니 3분 40초가 지나버렸다. 자, 그러면은 위에서 얘기했었잖아. 이미 주제가 이미 나왔어. 위에서. 우리 그거 알고 해석하는 거거든. 자, 3분을 3분 40초로 인식해버렸다. 시간이 어떻다고 느끼는 거야? 빨리 지나간다고 느끼는 거. 근데 선생님, 3분을 지나갔다라고 생각했는데요. 3분 40초까지 셌다면 시간이 느리게 지나간다고 인식하는 거 아닐까요? 라고 니네가 착각할 수 있거든. 이해됐어? 자, 이해가 안 됐을 거야. 다시 가볼게. 3분을 세라 그랬더니 3분 40초를 세버렸었다 라고 한다면 이건 시간이 느리게 지나간 거 아닌가요? 라고 니네가 착각할 수 있다고.
근데 봐봐. 시간이 야, 4분. 4분이 몇 분처럼 느껴져? 3분처럼 느껴진다는 거지. 인식의 내용이야, 인식. 인식의 내용으로 많은 시간이 마치 짧게 느껴지고 있다라는 거야. 시간이 더 빠르게 지나간다는 내용은 실제 시간보다 더 적게 느껴진다는 소리를 나타내는 거지. 이해돼? 적어놔봐. 실제 시간보다 더 짧게 인식하는 거. 3분 40초가 지나가는 동안 이것을 몇 분이라고 인식했다고? 3분으로 인식해버렸지. 실제 시간보다 더 짧게 인식했으니까 그것을 지금 빠르게 지나갔다라고 생각하는 표현이라고 얘기했던 것 뿐이야. 이해됐어? 아, 실제 시간보다 더 짧게 인식을 하는 거를 나타내는구나. 이해됐어? 그거 보고 갈게. 이제 뒤에 문장 봐봐. Time seemed to pass fast. 자, 조금만 내릴게. Time, 시간은 seem to pass, 지나가는 것 같다. Faster, 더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다. 이게 단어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거야. 니네 인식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시간이 더 빠르게 단어. For the older group, 늙은 집단에게는 시간이 더 빠르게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졌다. 이게 무슨 소리냐니까 실제 시간보다 인식하는 시간이 더 짧은 거라고. 오케이? 실제 시간보다 인식하는 시간이 더 짧은 거야. 뒤에 가봐. This may seem meaningless. 이것은 의미 없어 보일지 모른다. 그렇지만 there are a lot of benefits. 자, 이거 뭐야? 실제 시간보다 더 짧게 인식하는 거지. 오케이? 시간을 실제 시간보다 더 짧게 인식하는 거. 그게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다고 표현하는 거야. 자, 아무튼 얘가 이 사실이 보여. meaningless. 어때 보여? 의미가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그런데 there are a lot of benefits. 많은 이익들이 있다. 해석됐어? 뭐에 대한 이익인데? To perceive time like 65-year-olds. 인식하는데 시간을 65살짜리들처럼 인식하는 것에 이점이 있다. 해석됐어? 자, 여기서 문법 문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전치사인데 닌 to만 보이면 뒤에 동명사, 동사 원형 쓰고 싶잖아. 그지? 전치사 뒤에는 명사만 들어가니까 동명사 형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인식하고 들어갈게. 오케이? 뒤에 가볼게. For example, 예를 들어 if you have been working on a project for 8 hours. 만약에 예를 들었어. 이제 예시 순서 맞추기. 만약에 너가 have been working, 일해오고 있다면 한 과제에서 for 8 hours, 얼마? 8시간. 이건 뭐를 나타내지? 실제 시간을 나타내지. 실제 시간. 그런데 it only feels, 그 실제 시간이 it이 실제 시간을 나타내는 거야. 실제 시간이 only feels 느껴진다면 like 6 몇처럼 6시간처럼 느껴진다면 you will have more energy. 너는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수 있게 된다. To keep going. 계속 지속시킬. 해석됐어? 자, 볼게. 너는 가지게 된다. 더 많은 에너지를. 뭐 할 에너지인데? keep going. 유지할 에너지. 형용사적인 용법이겠네. 오케이? 자, keep은 이 형식 동사일 때 뒤에 형용사를 보어로 받아줄 수 있잖아? 형용사로 현재 분사가 왔을 뿐이야. ing 보어 자리. keep going. 계속 유지할 에너지, 계속 정진해 나갈 좀 더 많은 에너지를 갖게 된다. 이해됐어? 실제 8시간이 6시간처럼밖에 안 느껴졌다. 그러니까 봐봐. 이 사람한테는, 이 늙은 사람의 관점에서는 시간이 내 인식보다 더 빠르게 지나갔다는 걸 내 일으키는 거. 지금 한 6시간밖에 안 지난 것 같은데 벌써 8시간 지났어. 이렇게 시간이 참 빠르구나. 이렇게 인식한다는 개념이야. 내용을 니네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계속 설명하는 거야. 뒤에 가볼게. If you have been running, 네가 달려오고 있다면, 현재 완료 진행형 두 번 나온 거 보이지? 조심할게. 네가 달려오고 있어. For 20 minutes. 20분 동안 달려오고 있어. 이만큼 20분은 뭐가 되겠지? 실제 시간이 되겠지. 맞냐? 실제 시간을 나타낸다고. 실제 20분간 달려오고 있다면, 그리고 네가 인식했다면 이 시간이 to be 라고 only 13 minutes, 오직 13분이라고 인식했다면, 그치? 인식상에서 내가 인식한 것보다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네. 7분. 볼게. You are more likely to have it. 너는 어떠어떠하다 가능성이 있다. to부정사 할 만한 가능성이 있다. 부사적인 용법으로서 이제 숙어로 외우라 그랬잖아. Be likely to 동사원형, 뭐뭐 할 만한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좀 더 have 가지기 쉬워. 7 more minutes. 7분의 더 많은 시간을 of energy. 에너지에 더 7분 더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네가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해됐어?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 내 인식보다 빨리 지나가는 거야. 실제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게 아니고 인식상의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거라고. 그게 그렇게 된다면은 너는 에너지를 사용할 에너지가 더 많이 남아 있을 수 있다는 거지. 뒤에 넘어가 볼게. So 그래서 if you want to use your energy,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사용하기를, 목적어 명사적인 용법이야. 너의 에너지를 to work longer, 뭐 하기 위해? 더 길게 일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사용하길 원한다면 단지 바꿔라, 너의 인식을. 뭐에 대한 인식? 얼마나 길게 너가 일해오고 있는지. 그치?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고 있는지, 얼마나 너가 일을 해오고 있는지. 의주동의 형태네.
자, 이 문제는 역시 문법적 배열 문제로도 나올 수 있다. 항상 의주동 간접 의문 나오면 가능하죠. 자, B 밑에 뭐 무관한 문장이 나오는데 One of the greatest benefits, 가장 좋은 이익들 중에 하나, getting older, 늙은 이익들 중에 하나는, 늙어가는 것에 대한 이익들 중에 하나가 is cooling a passion, 열정이 식는 것이다. Not rushing to quick action, 너무 빠르게 행동으로 돌진하지 않는다는 거. 자, 이건 뭐야? 시간의 인식과는 전혀 다른 늙어가는 것의 다른 이점이지, 그지? 너무 열정적이 않아서 오버 안 한다고. 오버 안 한다고. 그 내용이야. 자, 요만큼 문제 인식됐을 거야. 이거는 꼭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얘기해줄게. 39번 꼭 수업을 들어야 되는 내용이라서. 자, 뒤에 가볼게. 40번 요약, 출제 포인트, 지칭, 문장, 순서 넣기, 어법, 어휘, 빈칸까지 나올 수 있다는 거. 빈칸 당연히 나올 수 있죠. 빈칸 나올 수 있고 요약문도 정확하게 봐줘야 돼. 요약문에 서술이 나오는 경우도 많거든. 요약문을 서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볼게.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researchers, 아, 위에 거도 볼게. What can be owned looks better. 것인데 것. Can be owned, 소유될 수 있는 것이 looks better, 좋아 보인다. 소유할 수 있는 거, 여기 not이 하나 빠져 있네, 그지? What cannot be owned, 소유될 수 없는 것이 looks better, 더 좋아 보인다. 위에 요지 봐봐. 소유할 수 없는 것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한다며. 밑에 해석 보면은 소유될 수 없는 것이니까 not 빠져 있어 지금. 오타야. 너거나. 뒤에 볼게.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조사자들은 요청했다. 오형식 보이지? 학생들한테 배열하라고 요청했다. 10 posters, 10개의 포스터를 in order of beauty, 뭘로? In order, 순서로. 근데 아름다움의 순서로 배열하도록 요청했다. 해석됐어? B로 가서 바로 봅시다. They promised that afterward the students could have one of the 10 posters as a reward for their participation. 그 조사자들이, 바꿀게. 조사자들이 약속했다. That 이하 전체라고 약속했다. Afterward, 후에, 나중에. Afterward 하면은 따로 해석해주면 돼. 부사처럼. 나중에 학생들이 could have, 가질 수 있다고 약속했다. One of 10 posters, 몇 개 중에 하나야? 10개 포스터들 중에 하나지. 여러 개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이런 표현 쓰는 거라고. 한 개 중에 하나면 안 돼. 복수 표현 조심해. As a reward, 보상으로서. For their participation, 그들의 참여에 대한 보상으로서. 참여라는 단어도 알아두시고요. However 들어볼게. 그런데 when students finish the test, 학생들이 끝냈을 때, 끝마쳤을 때, 그 임무를 끝마쳤을 때, 임무는 뭐지? 선택이지. 아름다운 거를 이렇게 아름다운 순서대로 하라는 거, 배열하라는 거. 자, 이랬을 때 researchers said, 연구자들은 얘기했다. that 이하 전체라고 얘기했다. 여기까지. The students were not allowed. 학생들은 were not allowed. 허락받지 못한다. To keep. 뭐 하도록? 유지하도록. The poster. 포스터를. 어떤 포스터인데? They. 학생들이 had rated. 계급을 매긴, 순위 매기다 이 정도 뜻이거든. 순위 매기다, 순위를 매긴. As the third most beautiful. 세 번째로 가장 아름답다고 순위 매겼던 포스터를 가질 수 없다고, 가질 수 있게 허락하지 못한다고 얘기했대. 해석했어? 해석됐어? 자, 여기 보면은 수동태가 나온 거 조심해주고 allow가 몇 형식의 과거분사? 5형식의 과거분사니까 동사의 속성이 남아 보어로 to 동사 원형 그대로 받아주는 거 보이지? allow 저거 to부정사에서 to부정사가 남아있다고 뒤에. 허락받지 못했다고 얘기했대. To keep 유지하도록 포스터를. 포스터 못 가진다고. 근데 어떤 거야? 자, 봐봐. 시제. 갖지 못하는 게 시제가 언제? 과거지. 갖지 못할 거다, 과거. 그러면은 그들이 순위를 매겼던 건 언제여야만 하냐고. 그 이전인 대과거여야만 한다고. 여기 현재 완료랑 헷갈리게 문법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 자, as the third most beautiful. 세 번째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순위 매긴 거는 못 갖는다고 얘기했다. Then they asked the students to judge all 10 posters again from the very beginning. 자, 그리고 나서 그 연구자들이 요청했다. 학생들한테 판단하도록. 오형식 보이지? All 10 posters again. 10개 포스터를 다시 from the very beginning. 처음부터. What happened was that. 자, 여기부터 이제 일어난 사건에 대한 서술이네. 봅시다. What 이 문장 맨 앞에 명사 자리, 주어 자리에 what이 먼저 나왔다는 거는 선관대일 확률이 높죠. 그럼 뒤에 불완전한 문장, 동사가 없는, 아 미안해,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들어간대. 자, what happened 발생했던 것은 was 였다. that 이하라는 것 전체였다. Poster they were unable to keep. 자, 이 포스터인데 이 목관대가 생략된 거 보여야 돼. 명사와 명사가 반복되어 있잖아. 자, 그들이 그 학생들이 were unable to keep 유지할 수, 보관할 수 없었던 포스터는 was suddenly ranked 뭐 되었다? 갑자기 순위 매겨졌다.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순위 매겨졌다. 해석됐어? 그치? 자, 이제 못 가진다고, 못 갖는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니까 순위가 바뀌게 되었네.
This is an example of Romeo and Juliet effect. 이것은 예시이다. 뭐의 예시야? 로미오 줄리엣 효과의 예시이다. Just like Romeo and Juliet in the Shakespeare's tragedy. 셰익스피어의 비극에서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사람들은 become more attached. 좀 더 부착되게 된다. 그러니까 좀 더 끌리게 된다는 소리지. Attached도 괜찮지만 attracted도 뭐 상관없죠. 같이 기억할게. 좀 더 그지, 부착되게 돼. 좀 더 매혹되게 돼. To each other, 서로에게. 언제 언제? When their love is prohibited. 뭐 되었을 때? 단어 조심. 그들의 사랑이 금지되었을 때. 금지된 거야. prohibit. 금지하다. 해석 조심합시다. 그리고 이해됐어? 그럼 가질 수 없을 때 오히려 더 애틋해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네. 뒤에 봐. 아, when people find that they cannot own something. 그들이, 그 사람들이 알게 되었을 때 뭐라는 거야? that 이하 전체라는 거야. They cannot own something. 뭔가를 소유하다. 소유할 수 없다고 알게 되었을 때 그들은 시작한다. 생각하기. 뭐를? 이것이 생각하는데 생각하면 오형식이 가능하거든. 얘가 이거 하다고 좀 더 attractive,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한다. 여기까지였어. 수고했어.